안녕하세요. 주식 거북입니다. 오랜만에 뵙습니다. 모두들 잘 계셨었죠? 오늘 순서는요, 제가 급락 이후에 포트폴리오 조정을 조금 진행을 했고요. 포트폴리오 조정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주식 거북이 현재 자산은 어느 정도인지 잠깐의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요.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그 검은 월요일 이후에 제가 큰 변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, 있었잖아요. 그때 이후로 저도 고민이 많았습니다. 당장 가진 현금은 없었고, 근데 급락이 또 아주 좋은 기회를 제공해 준다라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조정하지 싶었는데요. 그래서 조금은 과감한 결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. 에스피에이치디와 리얼티 인컴을 현금성 자산으로 보았고, 이 현금성 자산을 처분해서, 즉 매도해서 조금 더 성장성이 담보된 이차전지와 전기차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재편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해외 주식으로는 테슬라를 매수를 했고요. 국내 주식으로는 엔켐, 즉 이차전지 전액 일 등 기업이죠. 이 엔켐을 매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에스피에이치디와 리얼티 인컴을 약 한 달 동안 분할 매도해서 국내 주식인 엔켐과 테슬라를 한 달 동안 분할 매수할 생각이었는데요. 생각보다 엔켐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. 엔켐이 매수 시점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성장해서 현재 꽤 큰 그 수익을 거두었고요. 이 큰 수익은 제가 이따가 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면에 테슬라는 그렇게 크게 오르진 못했지만 뭐 그래도 수익적으로는 손해를 본 매수는 아니었다고 보여집니다. 이번 급락을 통해서 그 골프존과 세아제강, 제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투자해 두었던 이 두 가지 종목은 아주 큰 하락을 거두었는데요. 안타깝게도 급등도 일어나지 않아서 현재는 마이너스인 포트폴리오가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엔켐과 테슬라 보면은 이 평단가를 표시해주는 아주 좋은 어플리케이션이 있더라고요. 카카오페이에 이제 자산들을 연결해 놓으면 이렇게까지 확인이 가능한데요. 테슬라는 어깨에 샀다고 표현해 줬고, 엔켐은 발 정도에서 샀다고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. 엔켐은 이십오 퍼센트 성장 거두어서 지금 현재 수익이 백오십만 원 이상이고, 테슬라는 약간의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
뭐 결과적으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나온 손실을 더하면 그렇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 이번 장에서 배움의 거리가 있었습니다. 참 이런 급락 때 큰 이유가 있지 않다면 정말 좋은 매수의 기회이고, 이 매수의 기회의 순간에 오르는 종목들은 어, 그만큼 향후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다. 따라서 배당주로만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고 한다면 사실상 시장의 수익률을 아웃퍼폼하기는 너무나 힘들다 라는 것들을 또 배울 수가 있었거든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 이로 인해서 제 자산이 일억이 조금 넘었습니다. 순자산이죠. 대출을 제외한. 현재 제, 어, 주식거북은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드리자면, 아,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좀 나와서 살기 시작했습니다. 나와서 살기 시작하면서 조금 부모님의 도움 없이 그래도 제가 좀 자산을 나름대로 일구었고요. 뭐 흔한 뭐 전세금 뭐 지원이라든지 뭐 등록금 지원 이런 것들은 거의 받아보지 못했고, 일 학년 때 입학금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제가 자, 제가 스스로 벌어서 충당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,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친구들과 비교도 해보고 또 좌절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일억이라는 목표를 세웠는데요. 사실상 제 시계추로는 일억을 서른한 살에 달성하는 걸로 예상했었지만 좀 많이 늦어졌네요. 서른세 살에 이제 드디어 일억을 제가 순자산으로 모았습니다. 이 일억을 모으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동안 엄두도 못 냈던 부동산 투자도 고민해보고 있고 여러 가지 투자 방식들을 좀 고민해보고 있는데요. 하, 뭐 감개무량하기도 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아무튼 이번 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배웠던 점이 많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땠을까 궁금하기도 한데요. 여러분들이 이번 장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우셨는지, 또 저한테 알려주고 싶으셨, 싶은 내용도 있으신지 궁금하니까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주식거북의 포트폴리오 조정 설명드렸습니다. 주식거북이었습니다.